오늘은 세계문화유산 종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릉 있어?
아니, 종묘라니까.
아니, 정릉 있냐고.
<laughs> 종묘.
정릉인가? 정릉.
종묘. 오늘 무료 개방.
정릉.
종묘 무료 개방하는 날입니다. 설연휴 무료 입장. 종묘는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던 국가 최고의 사당이다. 아, 조선의 태조가 한양을 새나라의 도읍으로 정하고나서 바로 짓기 시작하여 1395년에 경복궁과 함께 완공했다. 야, 잠깐만.
네.
그렇다면 그때 그전에 봤던 숭례문하고 같은 시기에 지어진 거네. 종묘를 처음 들어와 보는 것 같은데요. 오, 바닥에 세 갈래 돌길이 종묘제로에 서는데 가운데는 실로, 동쪽은 어로 왕, 서쪽은 세자로 왕세자.
근데
오케이. 오른쪽. 그리고 여기는 왕세자. 이해되지? 왕세자가 저쪽이고 여기가 왕이래. 어때? 여기 써있네. 봐봐. 가운데 길은 실로입니다. 보행을 자제해 주시고 써있네. 여기 봐봐. 탁 트인 느낌이네. 들어서니까. 우와, 좋다. 탁 트였네. 야, 이런 넓은 공간에서 제사 용도로 썼다고? 와. 여기는 뭘까? 들어가 보세요. 여기 뭐 하는 데일까? 야, 우물이래, 우물. 그럼 옛날에는 여기가 약간 수도가 같은 거네. 우물 퍼가지고 쓰니까. 오늘은 다 무료 개방일 거니까 가봅시다. 창경궁 가는 길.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나? 아니지? 들어갈 수 있네? 우와. 우와. 와, 여기 처마 밑에도 멋있는데? 아예 일로 들어갈 수 있나 본데? 우와. 좋다. 이야. 우와. 짜자잔. 이야, 멋있다. 이야, 햇살이 딱 있으니까 너무 좋네. 임금이 신하들과 회의를 열고 국가정책의 의견을 나누던 창경궁의 편전, 집무실이다. 오, 여기서 왕이 집무실. 이야, 여기서 일을 했나봐요. 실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의자를 안 갖다 놨었나? 다 좌식 생활을 한 건가? 여기서 그냥 바닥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 건가? 좀 신기하네, 그게. 오.
이야, 멋지다, 멋져. 어?
길을 안 막게 하려고 그러나 여기 다 연결이 돼 있네.
여기 용무늬가 있어. 용무늬가 저 위에, 저기 위에 용무늬. 오, 와, 멋지다, 멋져. 여기도 안에 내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여기가 메인 아니야 혹시? 가보자. 오, 이야, 와, 야, 아, 여기 그럼 신하들이 이렇게 딱, 정일품, 정일품. 오, 아, 이게 무슨 관직 그 서열별로 안 나보다. 와, 자리가 있네. 신기하네. 정일품 다음에 종일품 다음에 정일품 다음에 종이품 다음에 이렇게 가네, 순서가. 와, 신기하다. 여기 봐, 이쪽도 있어. 정일품, 종일품, 정이품. 봐봐. 자기 소위 랭킹이 있나 봐, 랭킹. 자기 랭킹별로 안 나 봐봐. 너 알고 있어?
에?
너 알고 있었어?
당연히 이렇게 서지.
아, 알고 있었어? 정 다음에 종 다음에 정 다음에 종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었어? 나 처음 알았는데. 똑똑하다 너 원래. 안에 봐봐. 왕 앉아있던 자리 봐봐.
와.
위에 보면은 봉황이 그려져 있대. 가봐봐. 봉황 찾아봐. 위에 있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도 있나 봐봐봐 한번. 온 김에 한번 봐. 몰랐는데 옛날에는 왜 이런 거 했는데 겨울에 이게 초록색을 보니까 좋네 느낌이. 오, 신기하네. 와, 저기 남산타워도 보인다. 우와, 여기서 처마를 해가지고 남산타워까지 보인다. 우와, 멋있다. 겨울인데 이 초록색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신기하네. 옛날에는 몰랐는데. 와, 좋다. 어? 이 안에 여기도 창경궁 계속되는 건가?
안 돼요, 안 돼요. 기회를 한번 더 주십시오. 안 돼요.
와, 궁 엄청 넓다. 여기는 뭐야?
창경궁은 누가 서야 되는 거야?
그러게. 아, 세상의 임금의 어짐과 의로움에 흠뻑 젖는다. 아, 여기서 그냥 뭐 연회를 베풀고 이러나? 임금의 어짐에 흠뻑 젖는다. 흠뻑 젖게 해주마. 내가 마음껏 베풀어주마. 설마 그러면 여기서 술을 마셨나 보통? 뭘 하는 곳이지? 뭘 하는 곳인지 모르겠다. 어? 뭐 글씨가 써있네. 아, 한자를 잘 모르겠다. 수 땡땡땡. 아, 아무튼 아유, 잘 봤습니다. 함인정까지 잘 봤습니다. 어? 저기는 또 나무가 있는데, 오래된 나무가.
경춘전, 대비가 사는 공간이고. 오, 이것도 멋있네. 약간 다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위로 좀 올렸구나. 그럼 밑에는 무슨 공간일까? 이 밑에는? 이 밑에 무슨 뭐 아궁인가? 뭐 하는 거지, 이 안에? 이 안에 뭐 하는지 모르겠네. 왜 이거를 이렇게 띄웠을까? 계단을 이렇게 위에 올려놓은 게 이유가 있을 텐데. view 때문인가? 왜 그랬을까요? 약간 뭐 엄청 뭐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거 바람 송송 들어갔겠는데? 한지 같은 걸로 물 만들어 가지고. 뭐 엄청난 뭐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비가 여기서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건너편이 왕이 사는 곳이고, 그렇게 되네요. 아니, 알고 보니까 재밌네. 헌경황후. 와, 이게 중요한 게, 이게 나도 이게 뭐 이런 데 와본 적이 없으니까 뭐 알지를 못하니까 애들도 뭐 설명도 못 해주고, 애들 계속 뭐 게임 얘기만 하고 있고, 쟤들은. 뭐, 그러네. 원래 5,000원이야, 뭐. 후원은 5,000원, 여기 3,000원, 5,000원. 오, 좋다. 이게 뭐야 또. 가자. 내려가자. 와, 멋지다, 여기. 와, 너무 멋있는데요, 여기? 와, 멋있다. 와, 뭐 하는 건물이야? 와, 멋진데? 야, 엄청 넓어. <laughs> 야, 여기는 또 창덕궁이네. 아까는 창경궁, 여기는 또 창덕궁.
무슨 차이야? 왕마다 뭐가
다른 사람이 쓴 거 아닐까, 혹시? 엄청 땅 많이 넓은데 많이 썼네. 어? <laughs> 가자, 가자. 앞장서요. 예쁘다. 여기서 저 뒤로 봐봐. 저 신기하지 않아? 저쪽 예쁘지 않아? 우와. 이야, 여기도 집무실인가 보다. 왕이 딱 앉아있나 보다. 어저에 앉아있다 그러나? 여기가 인정전이라는 곳인가? 인정전? 약간 한자가 인정전이라고 쓰이는 것 같은데. 와. 아, 멋지다. 으리으리하다, 인정전이. 우와.
저 이제 윙크 안 해도 조준이 돼요. 한쪽이 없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갑시다. 아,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오, 창덕궁도 잘 봤어요. 자, 이렇게 오늘 궁투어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웃백에서 식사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 스프. 스프입니다, 스프. 맛있네.
와,
네, 고맙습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오신 뼈는 여기 담아주시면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일로 좀 땡겨, 일로 좀 땡겨.
이거 혹시 그 포크랑 나이프 한 세트만 더 주실 수 있나요? 예. 오, good. 오케이, wow, good. 와, 이야, 맛있겠다.
잘 구웠네.
Wow.
오, 왜 이렇게 잘 잘려?
Wow.
Medium well이네.
Wow. Well done 했는데, well done.
봐봐, 살짝 붉은빛 돌잖아.
Well done. 잘 됐어. 자, 우리 큰아들.
네, 고마워요.
아짜짜, 큰아들. 야.
야, 그거를 모를 수 있어.
일단 먹어.
네, 먹어봅시다.
자, 우리 둘째 아들. 자, 잘라 먹어.
조금씩 잘라 먹어.
아짜짜짜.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자, 우리 와이프.
다 먹어야지.
아짜짜짜짜짜. 그 다음에,
형한테 그건 많은 양이야?
다 가져가.
아?
아이, 뭘 다 가져가.
형한테 그건
많이 먹어.
아, 좀 나 이거.
많은 양이야? 그 스테이크?
이거 먹어.
조금 가져가.
이따가 아까 조금씩 가져가면 되는데 왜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줬어요?
요거 두 개. 됐어. 됐어.
이게 뭐 빈부격차 너무 심한데 지금.
그러니까 빈부격차 너무 심해.
아, 일단 이거 먹고. 괜찮아. 일단 먹고 먹자. 좋았어. Thank you.
특히 제.
그러니까 난 더 안 받을 거야 어차피.
아, 먹자, 먹자. 그래, 그래. 됐어. 먹자, 먹자. 먹자.
야, 어차피 못 받아, 미안한데.
먹자.
알아.
저 나 기대야, 근데.
먹으세요.
알아.
오, 맛있겠다. 오.
잘 먹을게요.
이쪽 고기가 근데 좀 질기던데?
맛있어. Good.
빵도 먹고 양송이 뚜껑도 먹고.
커피 한잔 해야지.
아메리카노. 응? 야, 이거 오징어 게임 그거 아니야? 디자인 아니야? 봐봐, 위에 봐봐.
그렇네.
어디, 어디?
위에 봐봐. 디자인 봐봐, 위에.
어, 그런가?
맞지?